안녕하세요. 행복주는밭입니다. 오늘은 2020년 9월 27일 일요일입니다. 예, 제가 오늘은 배 수확을 하러 나와 있습니다. 예, 제가 올해 접붙이기 한 배나무하고, 예, 그 다음에 좀 저기 무슨 병이죠? 붉은별 무늬병으로 좀 고생을 했었는데, 예, 간신히 이렇게 붉은별 무늬병을 잡아가지고, 예, 좀 수확을 할 게 좀 있네요. 예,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햇빛이 타가지고 햇빛이 비쳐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탄 부분이 있죠. 이런 게 지금 붉은별 무늬병에 걸렸던 건데, 예, 이렇게 타가지고 잡았습니다. 죽었습니다, 균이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난번에 비가 한번 많이 꽤 오래 왔었죠. 그래가지고 비가 그친 다음에, 예, 탄산칼슘을 섞어가지고, 예, 탄저병약을 뿌려줬더니 이렇게 탄산칼슘이, 예, 잎에 묻어가지고 더 이상 탄저병이 생기지 않고, 예, 수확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지난번에 제가 봄에, 예, 접붙이기 한 거, 예, 조이스틴 접붙이기 한 게 여기에 하나 살아있죠. 예, 접이 잘 붙어가지고 이렇게 살아있습니다. 요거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쪽에 두 개, 예, 이것도 접붙이기 한 거 잘 살아있죠. 예, 여기 살아있고, 요것도, 예, 접붙이기 한 게 잘 살아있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또 이쪽에 보시면은, 예, 접붙이기 한 게 어떻게 살아있는지 볼까요? 예, 이렇게, 예, 접붙이기 한 부분에서 이 조이스틴 가지가 눈접을 했던 거죠. 눈에서 이렇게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나와 있고, 제가 눈접을 한 곳을 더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한 곳을 했나? 예, 하나는 못 찾겠네요. 아무튼 요거, 예, 눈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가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그리고 배도 예, 작은 것도 있지만, 예, 큰 것도 좀 꽤 있습니다. 이렇게 새가 와가지고, 예, 이건 맛있으니까 다 파먹었네요. 개미들이 올라와가지고 됐습니다. 이게 배 품종이 제가 신고, 화산, 원앙 이렇게 세 그루가 이렇게 있는데, 예, 심은 지가 좀 꽤 돼가지고 어떤 게 원앙이고 화산이고 그런지 품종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 예, 배 전문가가 아니라. 예, 그리고 여기 배가 좀 익어가지고 제가 한번, 예, 봉지를 한번 뜯어 볼게요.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. 예, 익은 것 같죠? 예, 배가 한번 따볼게요. 예, 따가지고, 예, 잘 익었습니다. 예, 다 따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차례상에 올리기에는 약간 작은데, 예, 약간 작죠? 요거는. 근데 좀 이렇게 미리 몇 개 따놨거든요. 그래서 좀 큰 걸로, 예, 올해는 배를 사지 않고 차례상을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요거를 확실히 이게 봉지를 씌워주니까, 예, 병이 좀 덜 걸린 것 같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예, 아유, 예, 아주 요만하면은, 예, 차례상에 올려도 되겠죠? 이 정도만 하면 크기가, 예, 이 정도만 하면 차례상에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요것도 한번 뜯어볼게요. 마트에 가보니까 이 배가 한 3개 해가지고 세트로 해가지고 차례상에 올리는 거 3개 세트 해가지고 한 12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예, 이 정도면은, 예, 차례상에 올려도, 예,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이 정도 크기면은. 그리고 나머지는, 예, 먹어야 되겠네요. 예. 작년에는 이게 봉지를 안 씌웠더니, 예, 하나도 못 먹었어요. 다 썩고 새들이 와가지고 쪼아 먹고 그래가지고 하나도 못 먹었는데, 이 다른 거 배나 복숭아는 이 봉지를 안 씌워도 되는데, 사과하고 복숭아는 이 배만큼은, 예, 꼭 봉지를 씌워야 되겠더라고요. 예, 보십시오. 이 정도. 예, 예, 올해 냉해하고 냉해 피해 그리고 긴 장마를 거쳤는데도 이렇게 좀 수확할 게 있습니다. 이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꽤 나름 선망을 했습니다. 선방. 예. 올해 냉해 피해도 있었고 그랬는데, 예. 보십시오. 아직도 이렇게 지금 몇 개 달렸는데, 글쎄요. 지금 놔둬가지고 지금에서 크기 사과가 비대해지기는 곤란할 것 같고, 웬만하면은 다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익기는 이런 거는 약간 좀 덜 익었는데, 예, 약간 푸른빛이 좀 돌죠? 예, 요거에 비해서는 약간 푸른빛이 돌긴 돕니다. 그래도 다른 새들이 쪼아먹기 전에, 예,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주 조그만 것만 빼고, 예, 이런 것도, 아이고, 예, 가지가 떨어졌네요. 예, 이렇게 하고 먼저 따놓은 것도 이렇게 해서, 예, 보시면은 이것도 좀 큰 것 같죠? 이렇게 따고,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따고요. 약간 작은 것들은 좀 놔둬야 할 것 같고, 이거 요 나무에서도 요거는 제가 봉지가 없어서, 예, 복숭아 봉지로 씌워놨는데, 예, 보십시오. 아주 노랗게 잘 익었습니다. 예, 이것도 따고, 이것도 따죠. 예, 예, 잘 익었죠? 예, 좀 모양은 좀 그래도 예, 많이 익었습니다. 이쪽 거는 제가 봉지를 안 씌워 놓은 건데, 예, 약간 좀 더 익어야 될 것 같고, 요거는 이렇게 썩었네요. 다 세 개를 다 따야 되겠습니다. 안 나오면 놔두면은 다 썩어서 이렇게. 이것들은 아직 큰 것만 하나 따고, 아이고, 예, 이렇게 2020년 9월 27일 일요일, 예, 배 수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예, 배 저희는 다른 건 문제가 없는데 이 붉은별 무늬병을 잡는 게 저한테는 관건이었는데, 보십시오. 이게 붉은별 무늬병이 걸렸던 게 지금은 약간 보이시죠? 여기에 했던 게 잡혀가 썩어가지고 여기 약으로 해가지고 균이 죽은 겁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성보 피레스, 예, 성보 피레스를 햇볕이 찔 때 뿌려줘 가지고 한낮에 뿌려주면은 이 붉은별 무늬병이 이렇게 타가지고 죽더라고요. 예, 보시면은, 예, 이렇게, 예, 타가지고 죽었죠. 균이 보이시죠? 예, 한 3일 연속 성보 피레스를 뿌려줬더니, 예, 죽습니다. 올해는 좀 그런데 재작년인가는 작년인가는 3일 연속 계속 뿌려줬을 때 이게 균이 완전히 죽었었는데 올해는 좀 많이 했어요. 배나무가 집에 한두 그루씩 있는 분들은, 예, 한번 한낮에 성보 피레스를 한번 뿌려 주십시오. 그게 살균제가 아니고 살충제인데도 한낮에 뿌리니까, 예, 균이 죽더라고요. 예, 뭐 많이 재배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살포하시지 마시고 한두 그루 시범적으로 한번 뿌려줬다가 효과가 있으면은 전체적으로 뿌려가지고 붉은별 무늬병을 잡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오늘 촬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예, 배 수확이 세 그루에서 저 정도 땄으면은, 예, 그래도 성공적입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